우선 첫 번째로 환자분들께서 가장 궁금해하시는 건 어떤 교정장치를 사용해야 하는지, 또 어떤 종류가 있는지, 그리고 그게 어떤 게 나한테 맞는지 이런 걸 제일 궁금해하시는 것 같은데요. 우선은 교정장치 종류와 어떤 차이가 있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그래서 교정장치는 원래 이런 붙이는 장치와 철사를 이용한 장치들이 원래 전통적으로 쓰던 교정장치들이고요. 요즘에는 이런 뺐다 꼈다 하는 투명 교정장치도 개발이 되어서 여러 회사에서 제품이 또 나오고 있습니다. 두 가지 장치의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하면 전통적으로 쓰던 교정장치는 아예 붙여놓는 장치예요. 이거는 환자분들이 뺐다 꼈다 하는 건 아니고 투명 교정 장치는 환자분이 직접 뺐다 꼈다 하시는 장치입니다. 그래서 가장 큰 차이점 두 가지라고 하면 아무래도 투명 교정 장치가 이렇게 치아에 꼈을 때 티가 많이 안 나고 좀 보기가 좋아요. 그리고 이런 전통적으로 하던 교정 장치는 아무래도 세라믹 장치나 이런 하얀 장치를 쓰더라도 철사가 들어가는 게 있어서 어느 정도는 그래도 티가 나기는 합니다. 그리고 뺐다 꼈다 하는 투명 교정 장치는 밥 먹을 때 그리고 양치할 때는 빼놓을 수가 있어요. 아무래도 관리를 하기가 훨씬 편한 측면이 있고 이런 철사와 장치가 들어가는 전통적인 교정 장치는 환자분들이 이 사이사이에 낀 음식물을 빼는 게 조금 어려운 측면이 있죠.
맞아요. 많이들 어려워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환자분들이 느끼는 장단점은 그렇고 치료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는 치아를 어느 방향으로 움직일 거냐에 따라서 잘 되는 장치가 또 따로 있습니다.
아, 그건 경우에 따라 다르군요.
네, 경우에 따라 다르고 예를 들면 약간만 삐뚤삐뚤하거나 전반적으로 조금 조금씩 벌어져 있는 경우에는 인비절라인 교정 장치가 굉장히 잘 되고요. 그리고 뭐 올라가 있는 앞니를 끌어낸다든지 아니면 뭐 매복치를 끌어낸다든지 그런 복잡한 교정의 경우에는 아무래도 전통적인 교정 장치가 좀 하기에 편한, 잘 되는 그런 측면이 있습니다.
그런 차이가 있군요. 근데 이렇게 들어도 잘 이해 안 되시면 저희 병원으로 와서 상담을 받으시면 됩니다. <laughs> 네.